오픈하겠습니다.
네.
오, 조그만하네요. 오, 예쁘네요. 그라데이션 돼 있어서. 이쪽패, 키닥터 오피니언 리더. 이렇게 키닥터 선정까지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뭔가 진짜 상 받은 느낌이네요. 이렇게 받으니까 전 작은 게 좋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네. 네.
열심히 키닥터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자보실이 이번에 안면, 안면 고정 리프팅용 실로 허가를 받게 됐습니다. 이 허가 부분이 굉장히 까다로운 부분인데 대부분 저희 민트실이나 실리소프트 같은 실만 이 허가를 받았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실이 거의 세 번째, 네 번째로 허가를 받는 실인데, 그래서 이 실도 이 두 가지 실처럼 이제, 어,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, 어, 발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. 키닥터로서 되게 굉장히 기대가 되는 실이고 나중에 민트실만큼 좀 커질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실이라고 생각하고요. 저도 이제 많이 쓰면서 임상적으로 많이 경험을 쌓고 다른 원장님들에게 노하우를 좀 전수해 드리도록 좀 노력하겠습니다. 사실 이 자보실은 약간 그 실리소프트와 민트실 그 양대산맥의 한 중간 정도에 있는 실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민트실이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거든요. 너무 이제 뭐 dimple이 잘 생긴다거나 어디가 좀 튀어나와서 광대가 커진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고, 실리소프트는 좀 가성비가 좀 떨어지죠. 비싼데 힘이 강하지 않은 이 한 중간 정도에 있는 실이 무엇일까 생각하면 이 테스실이나 이 자보실이 가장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. 테스실과 좀 비슷한 느낌의 실인데 테스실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, 민트실이나 어떤 실리소프트 중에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하나의 좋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실 자체는 굉장히 튼튼하고 좋고요. 민트실보다 조금 더 오래가고 실리소프트보다는 좀 덜 오래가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인장력이 강하고 리프팅 힘이 더 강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